오늘은 커피 머신 소모품 중 고무 가스켓 교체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준비물로 송곳과 고무 가스켓을 준비해 줍니다. 첫 번째로 머신 약품 청소를 진행하여 깨끗하게 청소를 해줍니다. 두 번째로 샤워 스크린을 분리하여 따로 보관해 줍니다. 세 번째로 깨끗한 행주로 그룹 헤드를 전체적으로 닦아줍니다. 네 번째로 송곳을 이용하여 고무 한쪽 부분을 찍어주시고 지렛대식으로 눌러서 아래로 밀어서 빼내줍니다. 고무 가스켓이 오래됐을 경우 딱딱하게 굳기 때문에 칼로 한 부분을 긁어서 도려내준 다음 송곳을 이용하여 빼내주시면 수월하게 빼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고무 가스켓 위아래 방향을 잘 확인해 줍니다. 여섯 번째로 포터필터 위에 고무 가스켓을 얹어서 장착을 해줍니다. 장착이 안된다면 저처럼 끝부분이 동그란 스푼으로 위로 눌러준 다음 장착해 줍니다. 여섯 번째로 추출을 해보고 문제가 없는지 확인을 합니다. 일곱 번째로 샤워 스크린을 다시 조립해 줍니다. 오늘은 고무 가스켓 교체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따라해 보시면 어렵지 않게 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